안녕하세요. 꿀팁 마마입니다. 오늘은 깻잎 두 번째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많은 깻잎을 한 번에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깻잎 꼭지는 잘라주시고요. 깻잎을 접어서 얇게 썰어주세요. 깻잎이 너무 많아서 몇 번에 나눠서 썰었어요. 깻잎이 많아서 고민이라면 이 요리법이 최고인 것 같아요. 한번 만들어 놓으면 아이들 밥 반찬으로도 최고입니다. 썰은 깻잎을 볼에 담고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세요. 맛소금은 숟가락으로 반 정도만 넣어주시고요. 전 소금에 실패했어요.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설탕은 한 숟갈만 넣어주세요. 너무 소금을 많이 넣으면 짜거든요. 양념이 잘 배이게 잘 버무려주세요. 골고루 골고루 잘 섞이게 에어프라이어에 유산지를 깔고 깻잎을 잘 펴서 넣어주시고요. 180도에 15분 정도만 돌려주시면 돼요. 저는 시간을 잘못 맞춰서 <laughs> 5분마다 한 번씩 열어서 잘 섞어주세요. 처음보다 깻잎이 숨이 많이 죽었어요. 골고루 잘 펴서 다시 돌려주세요. 숨이 더 많이 죽었네요. 수분이 많이 빠져서 이렇게 물이 생겼어요.
한 번 더 5분 정도 더 돌려주었습니다. 수분이 많이 날아갔네요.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후라이팬에 덮어보도록 할게요. 수분이 빠질 수 있게 잘 덮어주세요. 센 불로 빠르게 덮어주시면 좋고요. 완전 바삭하게 되어야 할 텐데 모양이 점점 김자반처럼 보이죠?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 깨를 조금 더 넣어주면 완성! 여러분도 집에 깻잎이 있다면 꼭 만들어 보세요. 유용한 정보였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눌러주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